안녕하세요. <laughs> 봄 햇살입니다. 오늘은 새별오름에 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새별오름 오른쪽 편인데요. 관광객들도 억새를 구경하시느라고 지금 새별오름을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새별오름은 눈으로만 보고요. 여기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고사리 꺾는 곳인데요. 봄에 봐뒀던 달래를 한번 캐러 왔습니다. 달래가 많이 컸는지 모르겠는데요. 달래 캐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이게 다 달래입니다. 달래. <laughs> 새별오름에서 매년 고사리를 꺾고요. 이렇게 또 봄하고 가을에 달래를 채취해서 달래 무침도 해먹고 김치도 해먹었습니다. 근데 다른 데보다는 굵지가 않아요. 얇은 대신 잘 뽑히는 대신 <laughs> 다듬기가 힘듭니다. 그게 단점입니다. 잠깐인데도 벌써 이렇게 뽑았어요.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뽑힙니다. 살살살살 나와라. 이렇게. 얘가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그늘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약간 습한 곳이라서 이렇게 호미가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대신 다듬기가 정말 힘들어요. 너무 얇아가지고. 그래도 이 가을에 향긋한 달래를 먹을 수 있다니 기분이 좋습니다. 조금만 뽑아가서 달래 무침하고요. 달래장 두 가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달래를 뽑는 건 처음 봤죠? <laughs> 이렇게 올라옵니다. 저쪽에도 있고요. 여기 보이는 게 다 달래입니다. 그런데 많이 자라요. 이쪽에는 양지에 있어서 이렇게 굵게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갱이로 파보겠습니다. 달래는 뿌리가 이렇게 생겼고요. 냄새를 맡으면 약간 파향입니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파향이 나지 않으면 그거는 달래가 아닙니다. 얘랑 비슷한 산자고하고요. 무릇이 있는데 냄새로 꼭 확인하셔요. 이제 집에 가서 잘 다듬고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 가려고 하는데 발목을 잡습니다. <laughs> 달래가. 뿌리가 뽑히면 좋은데 뽑히지 않아도 또 내년 봄에 이 자리에 그대로 달래가 나니까요. 괜찮습니다. 반은 뜯기고 반은 이렇게 딸려 올라왔습니다.
달래 다듬는 방법입니다. 달래 뿌리 한가운데 이렇게 까만 혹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떼어내시면 됩니다. 여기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알뿌리 비닐 껍질을 한 겹 벗겨내고요. 뿌리 한가운데 혹 같은 거를 손톱으로 톡 떼어내시면 깨끗합니다. 달래 알뿌리는 양손으로 비벼주면 흙이 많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렇게 세네 번 반복해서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 썰면서 달래의 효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래의 효능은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요. 심혈관 질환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로회복에 좋고요. 그 다음에 빈혈 예방, 또 요즘 같은 환절기에 감기 예방, 또 식이섬유가 많아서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염증 완화와 강력한 항균 작용에 뛰어나다고 합니다. 먼저 달래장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오, 가을 달래인데도요, 향이 정말 진하고 또 곱창김하고 같이 싸먹으니까 입맛이 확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달래무침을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제가 해서 그런지 정말 맛있습니다. 민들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민들레가 원래 약간 쌉싸름한데요. 달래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입맛을 더 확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달래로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달래가 봄에도 향이 참 좋은데요. 가을이 더 향이 진한 것 같습니다. 더 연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도 들이나 산에 가서 달래를 캐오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시장이나 마트에 가셔서 달래를 사오셔서 저같이 두 가지 요리를 해서 드셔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달래 무침은 삼겹살을 구워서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촬영을 마치고 가족들과 함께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